닉스랑 내가 다 했다. 뒤에 막아준 거.
네. 지렸습니다.
응, 내가 다 했어. 이 킬 했어.
깻잎
저 브리핑 괜찮았죠?
몇 킬이야? 너네 몇 킬이야?
옥창에서 붙었다는 거.
내가 이 킬 했어.
네.
캐리.
깻.
형들 형들 우리 다 같이 했잖아. 왜 그래?
깨박이
다 같이
저 삼 원씩
살리고.
잘했어. 다 같이 잘한 거.
적어주세요, 형님들.
응.
네.
내가 한 명씩 살렸어 지금. 캐리.
다 같이 잘했어.
저 삼 원씩.
다 같이.
응.
아니 다 같이 아니야.
다 같이 잘한 거.
저 새끼들 못했어. 한 거 없어. 닉스야.
그럼 나만
내가 이 층 옆방.
형님들 똥 제가 다 닦고 있으니까 저 삼 원씩.
잘했어. 됐어? 나만 잘한 거야.
아니야.
다 조용해 그냥.
형도 형도 이 킬.
아, 야야야, 왜 여기 있잖아. 사이가 사이가 뭐야? 집안에. 집안?
왼쪽이야? 벽?
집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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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안.
출발!
날.
형 세팅만 해주세요.
재밌게. 예, 재밌게 가볼게요.
저희가 내려가겠습니다. 디코는.
썩 내려가.
네.
네.
개 털어줄게.
오늘 형님들 똥 제가 다 닦을 테니까 편하게 게임하세요, 형님들.
니 똥이나 닦아. 냄새 나니까 미안한데 니 똥이나 닦고 와서 닦아줄라 해.
네, 알겠습니다.
어? 어?
큰카 큰카 닦고 있습니다, 형님. 쓱싹 쓱싹.
어, 니 똥이나 좀. 어?
자, 그럼 같이 화이팅 좀 외치고 해볼까요, 형님?
부탁할게.
그래도 첫판
하나, 둘, 셋.
아유, 화이팅!
파이팅!
우리 형들 화이팅!
그렇지.
이거
잘한다! 예.
자, let's get it, get it, get it, get it, get it, get it.
여자한테 지면 야 더워라 이 슈라마.
<laughs>
뭐 오절까지라네. 뒤질래 너 진짜? 그러니까 지면은 오늘 너 거 잘라.
가보자고요.
제 거를 자르라고, 형님.
너 수직 손잡이 때 그냥.
일 층으로 가자 이 말이지.
무조건 여기 있었어.
일 층으로.
어, 사운드 났어,
응?
아, 일 층으로 와.
사 번. 간다.
어.
출발.
어, 이 술 깔았어.
나이스.
Nice shot!
너 하구나 닉스가.
그, 짬짜 차 가져와. 더 어려.
네, 형님.
닉스야
바로 가서 보고
아.
저기 브리핑 길어지니까 더리 형 붙이지 말고 더 더리까지 해.
우리 나가서 파밍하자.
더리.
더리?
야, 다 반말해.
네, 제가
닉스야 나한테도 편하게.
걱정하지 마.
왜냐면 우리 다, 다 편하게 해야 돼. 킬랭이 어? 그래 알겠을 테니까.
박이.
배울 없고 악구달 두 개 없고 치크 패드 없고 손잡이 없습니다, 형님.
박아 아예.
그러니까 나가서 파밍 할 거라고. 더라, 더라, 더라.
네, 알겠습니다, 형님.
야, 니 미안한데 니 거 안 궁금해.
나가서 파밍할 거야.
니 템 상태. 응?
네, 알겠습니다.
지상아 좀 닥쳐.
어, 이 새끼 봐라.
<laughs> 아니야.
아, 아, 야, 이거 아, 다, 야, 다 이렇게 편하게 하는 거 아니에요?
나는 아니지 깨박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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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죄송. 지상이 오늘 잘 못한다. 저 패드립은 하지 말아주십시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너무 못하면 어쩔 수 없이 날아갈 수밖에 없어.
아, 예, 예.
아,
그때 마이크 끌게요, 그럼. 한 번 뛴다.
한번 뛴다.
기절. 라스트 하나.
일 번 둘 라스트야.
저 이거 프리스타일로 해볼게요, 형님들.
살릴 수 있어요, 일 번. 나.
폭 작업하면 돼, 폭. 안전하게.
블루 존 있어.
혹 하면 돼, 일 번 핑이야.
Blue zone blue zone.
싫은데요? 그냥 샷발로 잡고 싶은데요, 깨박.
뛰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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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라스트, 라스트. 마이너스 하지 마,
수류탄 나올 거야.
수류탄.
마이너스 하지 마. 나오는 거만 봐, 나오는 거.
어, 수류탄.
Nice!
Nice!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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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shot!
이거야, 형님들!
잘하네.
어, 사물 치킨 먹긴 했네.
Good shot.
아니, 그냥 수류탄이나 이거 그.
더라 좀만 닥쳐봐. 음, 형 말하고 있으니까
고맙습니다.
네, 네, 형님.
조금만. 음. 이제 안 닥쳐도 돼. 화장실 갔다 올게. 조금만.
네. 지금 갔어?
간듯?
응, 갔어.
아, 킬 존나 먹을 수 있었는데 왜 자꾸 누, 쳐 누워가지고 살려달라는 거야. 뭐 이상한.
호들갑은 그냥 일 티어야, 그냥. 실질적 이 티어는 지성이 맞네.
야, 이 씨발라마. 미쳤나 이 새끼가. 이 영양가 없는 새끼.
죄송합니다, 형님.
근데 우리의 또 정신적 지주는 깨방향이 맞긴 해.
근데 저는 깨박이 형님이 방금
그건 맞지 얘들아.
응.
공로가 크다 생각합니다, 형님.
음, 어.
네.
이 새끼 우리 위, 어?
해우소 있다, 해우소. 어, 넘어가면 아, 안, 안 죽여도 돼.
어, 윗부락지? 포탑.
위에서 수류탄 들어오면 빡세긴 하네.
이놈 씨는 제가 앞에 뿌려놓을게요. 그냥 도로가에.
오른쪽 끝에 기절해.
뒤에 연마 치고 올려한다. 우리 민능선.
아.
믿는 선? 오케이.
밖을 냈고.
사 번 아직 디엠알 쏜다. 왼쪽 왼쪽. 어. 근데 기본은
나이스.
뒤에 봐줘.
어 기본은 사 번 라인
밖을 냈고.
사 번 아직 디엠알 쏜다. 왼쪽 왼쪽.
잡아 잡아. 뒤 끝이야 뒤 끝.
나이스.
뒤에 끝, 뒤에 끝.
뒤에 끝, 뒤에 끝.
어, 앞라인 앞라인 라스트.
삼 대 삼.
앞라인 셋, 앞라인
앞라인 확인.
우리 라인 좋아.
셋.
위에 연막이 아직 남아있거든?
아 뭐야 수류탄. 아 나 안 죽긴 해. in circle이건.
형 죽나요?
왼쪽 오는 거 봐줄게.
in circle 확인.
터치할 생각 해봐.
연막 펴야 돼.
연막 펴줄게.
아
쳤다, 쳤다.
우리 폭 있나?
나 섬광 네 개, 블루 존 하나, 화염병 하나.
저 와서 나한테 다 줘봐. 오른쪽에 들어와.
아.
삼 대 이 수류탄. 아 라스트 하나.
또 들어온다, 형. 아.
오른쪽에 기절해.
나 안 죽어. 사십 초.
일로와봐, 일로와봐. 네.
터치해봐. 왼쪽에 있을 거야 이거.
아, 이거 다 떨궜어. 뒤 아래.
자.
연막 하나 떨궜다. 그만.
이거 오른쪽으로 와봐.
네.
더 어려.
나 블루 존도 있거든?
위에 있다.
아, 있다, 있다. 연막, 뒷연막, 뒷연막.
오 탄 줘봐. 오 탄, 오 탄 내려줘. 오 탄, 오 탄 내려줘.
못다, 못다.
보고 있어?
응?
응.
차 뒤에 있다, 차 뒤에 있어, 차 뒤에 있었어, 차 뒤에.
음악 권총 내려줘요. 어, 음악 권총 내려줘요. 더 어려.
아, 그냥
나이스!
나이스!
잡을 수.
Nice shot! Good shot! Good shot!
아, 이게.
Good shot! Good shot!
제가 좀 나, 제가 좀 나 총 좀 쏘게 좀
Good shot! Good shot!
꽤맛.
그만 누워봐, 우리 팀, 제발.
야, 오십 점이야 벌써 거의. 제발, 제발.
아이, 제발 좀만.
응?
이대로 가자.
더라 이제 좀 닥쳐줄 수 있어? 조금만?
어, 그만해, 제발.
아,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어, 닉스 좀 지는데?
아니, 닉스 잘하는데? 이게 뭐냐?
아, 형들이 백업 잘해줘서 그래.
닉스 나랑 있으니까 호흡 잘 맞는데?
그, 어, 그 깨박이 형 여기 B모 갈 수 있겠어 여기?
좋은데? 어, 날개를 다네. 응.
일 번?
어, 그,
밖에서 창문 파쿠르에서 총 먹고 B로 들어오는 거?
그 사격장 플레이야?
B찐?
그거?
아니 그 B찐 갈 건데 총 먹고 B찐으로 들어와줘 형.
어. 아, 아, 바로 여기서? 닉스가 나한테만 계속 어려운 주문하는 게 나만 믿는 거야, 쟤. 맞잖아.
어 믿어. 형 믿으니까 하는 거야. B찐 갈 거고 더어리 형이 문 열고 들어가지고 지상이 형이 여기 일 번 쪽 파쿠르 하는 거 알아? 방?
어.
응, 글로 파쿠르에서 들어가지고.
여기 식당 하나?
못 먹어.
안에 움프 있습니다.
나 총 없고.
봐줘야 돼, 내 쪽.
네.
나 총 없어, 근데.
이거 나
안쪽으로 와봐. 여기 총 많아.
안에 엄마, 안쪽 또 와봐.
들어오긴 했어. 총 먹고 해, 총 먹고.
아. 죽었다 얘. 가사하고.
어디서, 야, 총알 어딨어?
내렸어 내렸어 내렸어. 기다리고 앞에 기다려. 나이스.
끄, 끄, 끄.
B까지 와봐.
나 피 없어서 못해. 음.
어 B끝방 있는 거 같고 조심해봐.
이거 응처장 들어오니까.
B끝방 왔다. B끝방 왔다. 안돼.
삐크 잡았어.
어딘데?
삐크 잡았어.
이거 웅차장 밀어도 되나요?
삐크 또 올라온다. 응차 쓰면 안 돼.
아, 쓰면 안 돼.
사운드 좀.
버렸어.
삐크 왔어 왔어 가지마요.
끝.
나이스.
닉스랑 내가 다 했다. 뒤에 막아준 거.
네. 지렸습니다.
응, 내가 다 했어? 이 킬 했어.
깨니 깨니스 봐.
저 브리핑 괜찮았죠?
몇 킬이야? 너네 몇 킬이야?
웅창에서 붙었다는 거.
내가 이 킬 했어.
네.
캐리?
깨.
형들 형들 우리 다 같이 했잖아. 왜 그래?
깨박이
다 같이
저 삼 호씩
살리고.
잘했어. 다 같이 잘한 거.
적어주세요, 형님들.
응.
네.
내가 한 명씩 살렸어 지금. 캐리?
다 같이 잘했어.
저 삼 호씩.
다 같이.
응.
아니 다 같이 아니야.
다 같이 잘했어.
저 새끼들 못했어. 한 거 없어. 닉스야.
그럼 나만
내가 이 층 끝방.
형님들 세이브 제가 다 닦고 있으니까 저 삼 호씩.
잘했어. 됐어? 나만 잘한 거야.
아니야.
다 조용해 그냥.
형도 형도 이 킬.
아, 야야야, 왜 여기 있잖아. 사이가, 사이가 뭐야? 집안에. 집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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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안.
왼쪽이야? 벽? 어.
사이가 조심. 보고 있다 한 마리.
내 쪽? 아, 빨리. 내 쪽 보고 있어.
나이스.
잡았습니다. 네.
와, 씨, 놀래라.
터치해봐. 더어려. 더어려 터치.
와, 아니 날 쏘네?
깨박이 형 좀만.
앞으로 안 쏘고?
여여여여여 형 형 형 형 형.
야야야 살려 이 미친.
아,
야, 두 있다야 이 개새끼들아. 킬렉이야 이 미친 새끼들아 살려.
아니 왜 아무도 안 살리고 씨. 더어려 형 살리라니까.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제가 살리겠습니다.
빨리 새끼들.
저 게임 파밍도 안 하고 뭐 한 거야?
아.
아니 씨, 템이 그냥 다 사라졌는데?
살리지도 않고.
야, 구상 줘, 구상 줘.
아 누가 다 먹었는데 이거 템.
이거, 이거 제가 제일
어린데?
아 너 캐리할 거야?
늦게 봐서 지상,
템 다 먹고 캐리할 거야 누가?
구상, 아 구상 줘.
지상이, 지상이 먹었습니다.
어린데?
지상. 저
아니 아니야 구상 줘.
어린데?
빨리 와 그냥 와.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먹을 거 없으니까 그냥 와.
있는 게 없어요.
더 그 깨방에 구상 줄게 이거.
아 씨발 구상 없어?
그 방금 제가 세이브했는데 지상 센파이 살리세요.
나이스 나이스.
그랬던. 네.
사 티어가 살리는 거야 더워라. 깝치지 마. 너 사 티어니까 알겠어?
방금 제가 세이브했습니다.
야 씨, 똥돼지 새끼들 싸우지 마. 똥오줌 새끼들.
쭉쭉 갈게. 일 번으로.
왼쪽 계속 의식, 어, 의식하면서 가 왼쪽.
응. 응. 한 마리 있긴 해.
지상형 뒤 보면서 이거.
어, 씨발, 야, 집.
집이야? 사운드 좀.
어,
야 형 돌아와 돌아 돌아와 돌아.
같은 팀.
어차피 죽은 거야. 돌아와 돌아.
어, 씨발, 깜짝이야.
못 살려?
잠깐만 하나잖아. 잡자.
어, 하나 하나.
아프리카TV? 핑코?
어 집안에 있는 오른쪽 나왔다 형.
야.
잡았 잡았어.
끝.
나이스.
나이스.
집 챙겨와봐. 집 챙겨와봐.
와.
더리 형 그냥 들어가자.
블루치 챙길게.
더리 형 들어가자.
아, 내가 들어갈게.
참 뭐냐?
여기까지 들어왔네.
비제이네.
이거 마이너스 적용되지, 근데.
응.
아니? 적용 안 되지? 살리면.
마이너스 적용 안 돼 살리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야이
그래서 이거
깜짝이야.
나이스 올다이!
올다이 할 때까지 마이너스 안 찍어놓은 거야.
나이스
나이스!
올다이 나이스!
올다이! 올다이!
집,
야 이 식빵맨 새끼야. 구상 열 개를 쳐들고 있는 무식한 새끼네.
형 우측으로 와, 우측으로. 집한테 안 보여 그냥.
네. 나 피 한번 가놓으면 좋긴 해.
빵을 못 먹고 자랐나.
집, 집, 집.
집인데.
아, 나 살긴 해.
형. 뭐야.
어.
형 건너가야 돼 우리도. 지상이 형. 왼쪽 건너가야 돼. 왼쪽 크게 건너 크게 건너 크게 크게.
아, 똑같네.
그럼 안 맞을 거야.
와봐 와봐. 나 바로 터치할게 이럼.
어?
야 가만히 있어. 터치 좀. 어, 조용 조용.
위에도 있는데?
아 우리 양각이다 이거. 이거 왼쪽 좀 봐줄래?
정면에, 정면에 많아, 정면에.
왼쪽 기다려 이거.
나이스. 위에 기절.
왼쪽 올려서 생각하자. 일 번 쪽 먹자. 일 번 쪽.
어 어.
일 번 가야 돼. 왼쪽 올라가.
일 번. 어.
올라가. 일 번 가야 돼. 일 번 가야 돼.
아.
가자 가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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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와줘봐. 확킬이야.
내가 킬 떴다 이거.
확킬. 사운드 좀.
어 천천히 천천히 이러면 라인 잡고 해. 원팩만 잡아.
나 이거 붙, 붙긴 해야 돼.
오른쪽 가서 안 맞게 형. 어 붙어봐.
어 사운드 좀. 바위 붙어서.
더랑 일 번 붙여.
붙일게.
서클 좋다 이거.
조용 조용. 응. 야, 아, 씨, 오른쪽.
이거
안 죽어? 에미사고?
아, 여기 있다.
살려봐 살려봐. 왼쪽 봐 살려.
아, 삼 번에 있어? 아, 못 살릴 것 같아.
어려워.
아, 또.
왼쪽으로 민다 이거.
나이스.
좀 쏘.
왼쪽 왔다.
일번 체크.
같은 팀 저기 있어. 십 번.
하나 남았어. 십 번 하나 남았고.
저기.
터치 되죠?
어, 나 떴어.
기지마, 기지마, 기지마.
있다.
일 번, 잠깐만. 일 번 살린 건. 어, 나.
네, 일 대일.
일 대 일 대.
나이스! 닉스야! 넥스야!
다행이다.
뭐야! 와우!
아, 됐다.
야!
아, 너무 다행이다.
나이스!
아.
이노닉스 너 이 새끼야!
야! <laughs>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거 봐라.
나이스!
오늘도 내 배그 이티어도 이노닉스야 이 새끼야!
뭐야? 야!
와.
<laughs> 야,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야, 얘 뭐냐?
이 새끼
나이스.
야!
잘하는 거 봐라!
오늘
아니 나
오늘 오늘 폼 좋다, 느낌.
단단한데? 닉스?
어, 오늘 느낌 좋아.
아니 단단한데 니 이런 애를 데리고 삼 연패를
어? 이런 애를 데리고 진 팀이 있다고?
네, 감사합니다.
했다고?
이거는
이런 어떤
괜찮지?
아니지. 이런 폐기물 같은 새끼들.
사
와,
잠깐만.
들어가자이.
Let's get it, get it, get it, get it, get
치킨 먹으러
육 킬, 육
it.
들어가자이.
킬 치킨, 육 킬 치킨 무조건 치킨 먹으면 끝난다.
육치, 육치, 육치,
치킨
치킨만 먹으면 끝나지.
육치담.
먹으면 육 킬 무조건 된다.
아, 육치담 들어가자.
치킨 먹으면.
로다이 나이스! <laughs> 말렸다 말렸어 이 새끼.
<laughs> 이 새끼들 그냥
이
아이고,
말렸다 그냥.
새가슴 새끼.
아, 로키는
급하다 급해 그냥.
버드 같은 새끼.
어.
럭.
할 거 없어 우리.
아니
폭이나 이런 거 브리핑 좀 던질 거.
나 두 개. 좋다. 저 왼쪽 와야 돼.
형 내려줘.
어.
폭 하나 내려줘.
옥상 둘이었어. 옥상 둘.
옥상 들어가긴 했어.
성광나 셋이야, 셋.
셋.
어디 옥상? 지상이 위?
어, 내, 내 머리 위에.
지상아, 에카 올라가면 안, 올라가면 안 돼.
핑 까줄게. 야 씨. 야, 화염병 누가 깐 거야?
내가 투척 가줄게.
이거 오른쪽으로 하지 말고 왼쪽으로 해, 왼쪽으로.
하나 기절.
왼쪽으로 하래.
나이스.
어.
안전하게 안 돼요.
나는 일단 살아볼게.
제발. 제발.
옥상에 셋이었다.
아.
나는 못 살려, 나는 못 살려. 천천히 하면 돼. 왼쪽 라인 먹으면서. 얘네 다 나와야 되니까 왼쪽 라인 일 층 먹으면서 하면 돼.
지상에 올라와봐. 지상아. 아씨, 왜 나대? 아이 개새끼.
옥상
잡았어, 옥상.
나이스. 옥상 끝.
끝났고 이 층, 이 층 안에 얘네 하나 기절이야. 왼쪽 밖에 하나 기절이고. 이거 더어령 서클 맞으면서 할 생각해요. 이 핑 없구나.
어?
술탄? 어.
총 많을 거야.
술탄 사운드 좀?
나가는 거 내가 쏴줄게.
응. 조용.
나가나 볼 수 있어요. 천천히 해, 천천히.
조용 조용.
더 이상 안 빨려도 돼.
어 조용. 아씨. 아니.
더어령 형 밑에 있다. 이거 다른 팀이야.
너 아래 너 아래랑 이 층인 것 같아.
어. 다른 팀.
아 여기.
왼쪽에 연막 필 수 있겠어?
이렇게 나와야 돼.
형 앞에 끝까지 썩어. 차 위에 올라가 줘. 차 위에 올라가. 얘네 집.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여기 여기 정확히 핑. 한번 피 닦는 중. 피 닦. 둘 둘 둘.
긁어, 긁어.
삼 번 둘. 삼 번 둘. 라스트 하나.
오!
나이스 도라!
야!
나이스!
됐나?
나이스!
된 건가? 우리 킬도 맞긴 했는데 그래도?
된 거 같아, 된 거 같아. 킬 됐어. 킬 무조건 돼. 킬.
킬
깨박이 형도 안
나
됐을 텐데?
죽었잖아.
안 죽었어. 나 안 죽었어.
그거 깨박이 안 죽었네?
나이스! 나 안 죽었어. 나 안 죽었어.
된 건가?
됐나?
된 거 같은데?
제발, 제발 됐다 해줘.
나 사 킬 치킨.
딱 백오십팔?
와, 딱 됐다!
된 거 아니야?
딱 백오십팔?
나이스!
딱 됐다! 이런 쓰레기 같은 놈들!
나이스!
딱이야!
집중해봐, 이 새끼들!
쓰레기야! 야, 이지상 이 씨발 새끼 끝까지 나대네.
이런
이 씨발 인간
고마워.
이런
고마워.
개 쓰레기만도 못한 새끼.
씨발! 옥상을 왜?
와, 근데 야,
이렇게 더해, 더해.
아, 킬, 킬
닉스가 닉스
아...
어쩌고, 킬 어쩌고.
야무지네.
아.
와, 씨, 좆될 뻔했네. 와.
아니야, 우리 형들이
야, 이거
아, 씨.
잘했어.
산옥이었으면 족될 뻔했다. 이거 만약에 일 킬 못 알았으면 진짜로.
그러니까 우리 다음 팀 이렇게 많았죠.
와.
아니, 나 날파리 된 것처럼 그냥 빨렸어, 그냥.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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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내가 뭐에 홀렸나 봐.
그니까 매혹, 매혹, 매혹 쳐맞은
아유.
아니 그러니까 마지막
거야.
알이 매혹 쳐맞았어.
때 그 킬 먹으려고 또 나대 또 나 보여줘야지. 난 잘하니까
아.
봤죠? 형 봤죠?
이지랄하다. 빨려니 끝까지
봤죠?
끊어봐.
끝까지 쳐놔대네.
진짜 말 안 된다니까.
가지
끊어,
내
말라니까 지 혼자 옥상
보게 한번 끊어봐 이거.
시점에서 이지상에다
옥상을 지 혼자 왜 푸시 가는 거야 이 미친 새끼.
뭐해 보게.
그냥 진짜 알이 매혹 맞았다니까. 갑자기 옥상 개 뛰어갔다니까.
이겼으면 됐어, 이겼으면.
야, 우리가 먹었다. 그랬다. 우리가 이겼어.
아,
아이 막아.
지는 병신보다 이기는 병신이 나은 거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형들 고생했어 진짜.
나이스, 나이스.
와.